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많이 추웠어요. 눈도 많이 오고 영하 30도를 어쩌고저쩌고 하는 아주 좀 무서운 날씨 예보가 되고 있는데요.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신상화분 선물도 있고 또 떨이분들도 있어요. 떨이분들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아이는 더블분이에요. 동백입니다. 겨울에 동백꽃이 피죠? 자, 요렇게 요 아이 하나, 빨간 나비, 파란 나비가 있는데요. 요 아이 이렇게 마주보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그런데 6만원짜리니까 제가 낮게 판매합니다. 입구는 10.5cm, 키는 10cm예요. 자, 빨간 나비는 1번, 파란 나비는 2번, 6만원짜리 55,000원에 드리는데요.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셔도 좋아요. 1번, 2번 낱개로 가져가셔도 괜찮습니다. 길공방, 제가 가지고 있는 길공방 떨이에요. 자, 요렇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하나, 둘이 세트예요. 리본이 보라색과 분홍색이고요. 높이 있습니다. 물구멍도 크고요. 입구는 11.5cm, 키는 11cm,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나오는 길공방이죠. 자, 이 아이는 때 타지 말라고 유약이 살짝 발라진, 그래서 때가 안 타는 그런 장점이 있는 아이예요. 45,000원짜리 두 개에서 90,000원인데, 제가 오늘 길공방 떨이 하잖아요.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 몽땅 떨이를 하는데, 그래서 이 아이를 70,000원에 드립니다. 3번입니다. 길공방 떨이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길공방 오늘 떨이 들어가요. 자, 이 아이는 80,000원짜리예요. 겨울 풍경입니다. 아주 숲속 깊은, 발자국도 없는 아주 깊은 그 겨울 <laughs> 풍경이에요. 이 아이는 입구가 14cm, 키가 14cm로 큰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작나무 숲이에요. 앞에 동백이 피었는데 동백이 겨울에 피죠. 자, 이렇게 자작나무 숲을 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66,000원이에요. 입구는 13cm, 키는 11cm. 이렇게 두 개 하면 146,000원인데 엄청 떨이에요. 과감한 떨이 10만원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이 아이 66,000원, 이 아이 4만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공짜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선영공방인데요. 이 아이도 이제 떨이 들어갑니다. 한 5, 60개 판매를 한 것 같은데, 최근에 제가 선영분 떨이 되는 그 미니분들하고 같이 판매를 했고, 이제 8세트? 8개인가 남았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 자체를 떨이라고 하겠습니다. 55,000원짜리예요. 속박이 분이고요. 자, 입구는 9cm, 키는 11cm입니다. 자, 이 아이 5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요렇게 두 개 5번입니다. 55,000원짜리 두 개 11만원인데 떨이니까 9만원에 드립니다. 5번이고요. 6번입니다. 6번은 이렇게 동생을 돌보는 착한 언니, 그리고 사과를 파는 엄마, 똑 사세요 엄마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6번 되겠습니다. 11만원짜리 9만원에 드리는 떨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병아리를 돌보고 있는 소녀예요. 이 소녀가 이 소녀일 것 같아요. 저 윗도리하고 청바지가 똑같죠? 자, 이렇게 부끄러운 <laughs> 널리꼴레리랑 같이 이 아이는 7번이고요. 역시 11만원짜리 9만원에 드립니다. 자, 마지막 아이예요. 이렇게 그네를 타고 있는 소녀, 그리고 인형이 머리를 빗겨주는 소녀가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옷 입었죠? 이 아이가 이 아이 같아요. <laughs> 자, 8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떨이분 선영 공방분 소개해드렸습니다. 크리스마스 시즌분 드디어 떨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입구가 10.5cm, 키는 8cm 돼요. 이 아이는 시즌분이죠. 크리스마스 꽃 포입 세치와와 반짝반짝 전구, 그리고 붉은 옷을 입은 소녀, 아마 장갑을 끼고 있는 거 보니까 산타 할아버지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트리와 눈사람, 트리와 눈사람, 눈사람에게도 선물을 줬습니다. 아마 소녀가 갖다 준 것 같아요. 요런 모습, 트리와 선물, 이렇게 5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 아이들은 12,000원짜리예요. 5개에서 6만원에 제가 선물을 드렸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선물을 빼고 요 아이만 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할인 들어가요. 10,000원 할인해서 50,000원에 드립니다. 예, 크리스마스 시즌분이니까 떨이, 이번에 떨이 하면 이제 안 나오죠. <laughs> 9번입니다. 선물해주고 싶은 분들한테 이렇게 하나씩 씹어서 손녀나 손녀, 손자, 며느리 뭐 이렇게 하나씩 주면 너무 재밌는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진사예요. 진사 모양이 이런 아이도 있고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모양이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입구가 8cm, 8.5cm, 여기 <laughs> 이 동그란 아이가 0.5mm 더 입구가 크고요. 키는 13cm, 12.5cm. 이 아이는 키가 더 커요. 자, 이렇게 같이 놔고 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가 입구가 0.5mm 크고 키가 더 작아요. 자, 진사 요 세 아이도 10,000원짜리입니다. 30,000원에다가 단화분 10,000원짜리 3개 넣어드릴게요. 입구는 9cm지만 볼은 한 11cm 되고요. 키는 8cm입니다.
자, 이 아이도 제가 계속해서 판매를 해왔던 아이죠. 저렴하고 이뻐서 이 아이를 좀 많이 갖다 놨어요. 요렇게 저렴하게 드리려고요. 자, 만원짜리 6개 6만원인데 이 아이는 신상이니까 3만원 다 받고 이 아이는 3개에 25,000원에서 55,000원에 드릴게요. 자, 이 아이 10번 55,000원입니다. 자, 이번에 준비한 아이는 새로 나온 신상이에요. 자, 이 아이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이라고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렸는데요. 같이 가던 농분이 완판이 됐어요. 그래서 다른 농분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입구는 10cm, 키는 9cm예요. 자, 이렇게 코사지가 딱 붙어서 굉장히 야무지게 만들어졌습니다. 파란색, 보라색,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만원짜리 5개, 만원짜리 롱분 2개를 드렸었는데 그 아이가 완판이 돼서 14,000원짜리 머그잔이죠. 아니, 고블렛잔이죠. 자, 와인잔, 14,000원짜리 와인잔으로 준비할게요. 이 아이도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세요. 입구는 10.5cm, 키는 16cm. 이 아이는 좀 큰 아이예요. 요 만원짜리하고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준비해 봅니다. 만원짜리 5개 5만원, 14,000원짜리 2개 28,000원, 모두 하면 78,000원인데 제가 5만원, 아니 5,000원씩 할인을 해드렸잖아요. 이 아이도 5,000원 할인해서 73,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2번은 진사예요. 이런 모습입니다. 진사 너무 예쁘죠. 진사는 약간 이렇게 줄무늬가 있거나 이럴 수 있어요. 그런 점 감안하셔야 되고요. 입구는 7.5cm, 키는 13cm 됩니다. 굉장히 예뻐요. 요런 거 흠 아니, 불량 아니고 이렇게 색칠하다 보면 나오는 붓자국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두 개. 역시 <laughs> 만원짜리 두 개인데 신상인데 제가 5,000원 할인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70,000원인데 65,000원에 드립니다. 백자는 11번, 진사는 12번입니다. 기본이고요. 또 요런 아이가 나왔어요. 요런 모습입니다. 다리 굉장히 튼실하고 큽니다. 자, 밑에 매화를 그려놓고 코사지를 붙였어요. 전체 크기는 13cm, 내경은 11cm 되고요. 키는 11cm 됩니다. 파란색과 분홍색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요 아이는 더 이상 제작을 안 하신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여기 만들기가 너무 어려워서 제작을 못 하신다고 그러셔서 몇 개 되지 않을 것 같아요. 12,000원짜리입니다. 12,000원짜리 이렇게 해서 5만원, 6만원, 74,000원인데 7만원에 드립니다. 13호는 사이즈는 똑같아요. 사이즈는 똑같은데 코사지가 다릅니다. 제 거는 10cm, 키는 10cm 되는 아이인데요. 사이즈, 코사지 모양이 더 동글동글, 동글동글하고 옆에 나뭇잎이 있어요. 자, 요 아이는 진사 요 모양하고 드릴게요. 이거는 8.5cm, 내경은 6.5cm 되고요. 키는 12cm입니다. 자, 요 아이도 하나, 두 개. 자, 진사 두 개. 이렇게 해서 7만원인데 65,000원에 드려요. 이 아이는 14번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12,000원짜리, 12,000원짜리 붉은색과 파란색 이렇게 하면 74,000원인데 7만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는 15번 되겠습니다. 큰 사이즈만 원하시는 분이 계시잖아요. 큰 사이즈 원하시는 분을 위해서 이 아이도 세트 구성합니다. 전체 크기는 13cm, 내경은 11cm, 키는 10cm, 다리 늘씬한 아이. 빨간색, 파란색밖에 없어서 빨강 2개, 파랑 2개, 48,000원 밖에 안 돼요. 여기 16,000원짜리 커다란 농분도 하나 준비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입구가 10cm, 10.5cm, 키가 16.5cm 돼요. 자, 이렇게 해서 48,000원에 16,000원 하면 64,000원이에요. 60,000원에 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